아들 놔두고 할머니 저녁 잡수고 이러면
응? 응? 와, 뭐하는데?
라면 먹는
어? 현주이고 아들, 어?
아들 언제 먹고 나시는데.
아, 그럴래. 어, 그래.
아버지는 나
그래, 세밀하, 그것도
업로드 했어?
참 이쁘게 그린다, 그래.
잘했어. 네 그림 그린 거 업로드 하는 거야? 오, 좋아, 좋아.
<laughs> 참 멋지게 그린다, 진짜.
응.
응?
아빠
다행이가, 응? 이쁘게 참 한다.
뭐, 비주얼 나온다.
아, 지역.
떨어졌다.
제가 나중에 근데 혹시 그때 지우개 혹시 아빠가 봤어요?
응.
응.
나 그래 냉장고에 있어요.
형님이 싸움을
어, 밑에. 예.
그건 뭔데? 어? 어? 김이야, 그건 뭐고?
까마귀가 서울까지 갔는데 한 개가 없던데.
뭐냐?
그게 나.
똑이 뭐고? 어?
내가 이제 다짐 하나 했어.
<laughs> 뭔데?
누나 어디?
아이고.
뭔데?
이거는 뭐 끓입니까?
뭔데?
어, 네, 맞아요. 그것도.
어?
어?
뭔데? 어?
응.
정민아, 그게 뭔데? 뭔데? <laughs> 어?
그러네.
어?
이거 크게 했어요.
좋아. 빨간색 색칠해.
뭔가.
맛있네. 계란 모양.
뭐가?
계란 모양. 오늘 잘할 수 있겠지.
음,
샤브샤브 소고기 적셔 먹잖아.
음,
음.
그거를 10접시 이상 먹으면 국물이 진해지잖아.
음.
아니, 육개장 국물 같아. 빨간색 국물 나.
세번 7이가 뭐고? 어? 어?
아, 필요한 것 같아요.
그거 뭔데, 진미야? 어?
밥그릇에 그래.
아, 그렇게 다 먹으면 되겠나? 할까요?
음.
구독.
너리는 어디 갔는데?
우리 앞에 있는
네.
음.
어디 있는 너리? 너리는 뭐 만드는데? 너리는 와 없노?
또 지 취미대로 또 어디 가붙는가 보다. <laughs> 취미대로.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하고 이거 하고 치즈하고
어? 어? 느리네. 뭐 만드는데, 느리네. 어?
어? 아니, 있어. 조금 있잖아. 아.
아, 좋다.
그래서 저기 하고.
아, 좋다, 좋다.
이거 봐봐.
음.
이거 저기.
그러나 그것보다 간장게장 타운.
지울 거 있으면 지우고.
엄마 그래.
응? 이거 뭐야?
그 줘봐.
그
응.
바로 이렇게
어디다가 이거 놓는 거 있나?
이거 만져보세요.
냄비 받침.
이거지.
음.
그래가지고
빨간 색깔인데.
우와, 이거 외국 사람 음식 아이가?
이런 것도 다 먹어야
빨간 색깔 아니면 다 괜찮아.
뜨거, 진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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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국물 괜찮나?
어.
그치?
우와, 진짜 푸신하다.
뭐, 또 이제, 그 이쁘게, 이쁘게 나온다.
지우개.
그래. 이쁘게.
아버지, 수고하세요.
어, 어, 그래. 아이고, 수고한다. 아이고, 참. 이쁘게, 진짜 이쁘다.
드레싱 밑에 밑에만 깔아서 위에 먼저 뿌리고 해야 돼.
뭐, 이걸 갖다 한다고. 아이고, 그냥, 김치가 막,
김치가 내일부터 아버지 이게 한 개 끝이에요. 없어요 이제.
아이고, 그 음식 한다고 큰 수고한다. 아이고,
한 끼만 이렇게 먹는 거예요.
나도 뭐 젊을 때는 요리도 많이 해봤지만, 요리하는 게 좀,
그만 찾아라.
아,
한 개, 한 개.
먹으면 또 빨리.
밥 좀 끓여.
좀 싸.
밥이 아직 밥이 좀 아버님 뜸이 좀 들어야 돼요.
아, 그러면 밥 이거 보세요.
음.
밥은 나중에 퍼줄게요.
어,
이거를 이렇게 하나 잡아가지고 이렇게 엄마
음,
배추랑 같이.
이렇게 찍어 먹어봐.
괜찮다.
고추랑 같이.
너 찍어 짭짭
예.
소스에,
예, 찍어 드셔보세요. 하나 드셔보세요, 먼저.
그렇지.
고추랑 해서.
아,
이제
예.
접시가,
예, 예.
밥공기가 그게 아깝더라.
예, 먹고 나면 예.
조금 잘라서 너무 힘들어. 올려놔, 올려놓으면 다 치즈를.
엄청
맛있네.
응, 진짜 원래 조각 조각 사람들이 우리는 너무 안 돼.
잘랐는데 좀 너무 크다.
방금 비슷해 같은데 먹어봐.
괜찮죠?
음, 소고기하고,
응.
음,
알겠어. 우리는
이것도 또 새로운 맛이네.
그래. 며느리가 새로운 맛이 되는.
새로운 맛이네. 내가, 머리 내가 많이 따라가지고, 어,
아버님 입맛에 괜찮으세요?
이게 콕콕콕콕 해야 되겠다, 이거.
참, 머리가 케이크 그래. 어, 음,
게장도 꺼내셨어요? 게장 꺼내고 있습니다.
음.
아, 뭐 하나 뭐 필요한 거 어머니 그릇 말씀하세요.
음, 음. 많이 먹어야
드레싱 뿌릴까요? 네, 뭐 이거 이런 거 다 이런 거 되고 이
그래, 뭐야. 김치 내주다.
음,
그릇도 있고
이거 소스에 딱 찍으면
소스가,
소스
맛있어.
음,
찍어먹어.
예.
밑에는 이거 하고 찍었거든요. 이거 하고 아까 이거 조금 하고.
소스가 진짜 맛있네.
아, 미안.
음,
응, 이거
색깔 아예 반만 되겠네.
뭐 먹어봐.
해야 돼.
괜찮아.
그래.
와, 이거,
진짜, 진짜.
아이고, 그거 보는 게
야. 이거 요리 너무 못하지.
이거를 원래 막 비벼 먹어야 돼요.
너희 아버지 이거 주고.
진짜,
그거를 비벼서 먹던데.
음.
응?
어머.
어.
이거 따로 올려.
와.
아니, 괜찮아, 얘.
이거 따로 좀 무서워.
아니야, 괜찮아. 이래 먹어.
괜찮아. 이렇게.